띠, 띠. 이 띠를 가지신 분들은 신념만 조금 지키셔서 일을 진행하시면 큰 성과를 이루리라 생각이 듭니다. 둘째 주는 띠로 사람으로 조금 치이는 수가 들어와요. 돈을 조금 좀 보태달라고 한다거나 절대 거절을 좀 조심스럽게 해주시면. 안녕하세요. 서대문구 홍제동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일월암입니다. 자, 오늘은 1월 둘째 주 좋은띠, 좀 조심해야 될 띠를 또 다시 한번 준비를 했는데요. 좀 좋은 띠는 용띠, 돼지띠. 이 띠를 가지신 분들은 좀 마음이 가벼워지시는 한 주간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내 소신, 내 신념만 지키시면 일하는 부분에 마찰도 없을 뿐더러 친구들 간에도 돈독하게 더 우정을 쌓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뭐 예를 들어 내가 시험을 준비를 하거나 뭐 회사에 대해서 어떤 프로젝트를 이런 부분을 맡는 이런 결과물을 조금 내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 이 두 분들은 고집을 조금 앞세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이 부분 신념만 조금 지키셔서 일을 진행하시면 큰 성과를 이루리라 생각이 듭니다. 또 조심해야 될 때는 둘째 주는 양띠로 선택을 했는데요. 양띠분들은 워낙 고집이 세기도 하고 남의 말을 안 듣고 내 집념도 되게 강하신 분들이긴 하나 이 둘째 주에는 사람으로 조금 치이는 수가 들어와요. 그러니까 사람 말에 현혹되지 말고 또 사람들이 혹시라도 투자를 해서 돈을 조금 좀 보태달라고 한다거나 그러면 절대 거절을 좀 조심스럽게 해주시면 한 주간 편안하게 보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